여기가 어디죠?
사천시.
사천이요?
예.
사천 소방서가 보이네요. 자, 우리가 아, <laughs> 내가 사천,
사천 잘못 가면 삼천포로 빠진다고.
이런 게 이, 이런 은 읍내 그쪽에 있는 줄 알았어.
삼천포 이렇습니까?
어, 그래?
잠시 후 우회전하세요.
여기잖아.
이어서 목적지가 오른쪽에
오른쪽이잖아요.
여기네.
있습니다.
음.
오, 뭐 보인다.
어, 다 맞네. 여기다 될까, 여기?
음.
네.
오, 뭐 불고기 보이네.
주, 주, 주차장이 있긴 있어, 앞에.
오, 불고기, 여러분 불고기 보입니다. 이조 염소 불고기. 이야, 제 염소 불고기 집에 왔습니다. 아, 아, 그림이 흑염소네. 오도리 뭐 이것도 같이 하네요. 염소 못 드신 분들은 이거 같이 드시면 되겠네. 이조 불고기, 염소 불고기. 안녕하십니까.
찐냐?
아, 신발 신어도 되나요?
네, 오세요.
아, 예. 사장님 찍어도 되죠?
예, 찍으세요.
<laughs> 아, 제가 허락 받았습니다. 이조 염소 불고기. 자, 불고기 숯불구이가 사만 원. 일 인분 오, 백오십 그램에 어, 이 인분 이상 주문 가능하다. 제가 숯불구이 처음 먹으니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 번 드신 여러분들은 뭐 드셨으니까.
아, 나도 여기서 또 처음이야.
아, 처음 먹습니까?
어, 나도 여기서는 처음이야.
아니, 이 집에서는 세 번째고.
아, <laughs> 맛은 어떤지 말씀하지 마십시오. 제가 딱 처음에 먹어보고 이야, 맛있다 맛있다. 맛없으면 맛없다 얘기해도 되죠?
아, 그러죠? 맥주를 한잔 먹어야 되나?
형님 맥주 한잔.
몰라?
역시 맛을 알아, 맛을 알아.
아, 그러겠죠.
얘기지. 뭐냐면 사람이 입맛이 달라지고 맛에 대한 그 미각은 불변하지가 않아.
네. 아, 참.
이게 좋은 고기 쪽으로 가격을 더 치더라도 맛 좋은 고기에는 그만한 정당한 가격을 쳐준다는 얘기지. 이게 지금은 아직까지는 어, 아직까지는 염소, 염소가 우리 국민이 마음 편하게 먹을 수 있는 인프라가 아니야.
아, 그래도 지금 염소시장이 많이 좋아졌잖아요. 옛날에 비하면 비해서 엄청 좋아진 거지. <laughs> 많이 늘어야 돼요, 염소.
어, 안 갖춰졌으니까 그렇지만 이제 그런 부분을 세부적으로 이제 시간이 지날수록 그 좋은 입맛에는 좋은 적당한 가격을 더 쳐준다, 쳐주는 가격으로 가야 된다는 얘기지.
네. 제가, 제가 해라 말아라라고는 못하는데 더 늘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음, 많이 더 늘어야지.
지금보다 배는 늘어야.
아, 배도 아니야. 몇 배 늘어야지.
왜냐면 수입되는 양을 보면 어마어마하게 수입되고 있더라고.
그만 그러네. 내가 다 먹고 또 식당 문 닫는다 그럴까?
아, 이거 계속 나오면 이거 안 될 것 같아, 반찬이. 깍두기만 나온다고 들었는데 그렇지도 않고.
양이 많아져야, 양이 많아져야 세, 세분화된 고기가 또 나와.
<laughs> 그러니까, 그러고 또 우리가 접하기도 좀 쉬워지고 가격이 좀 떨어지면
음. 말 그대로 통마리를 바베큐를 해서 뭐, 먹는 그런 수준까지는.
그건 좀, 그건 좀 적은 거의, 좀 적은 거 하면 맛있을 것 같아.
음, 그렇지. 삼십오 킬로그램 사 되는 그런. 한번 봅시다.
야, 나왔습니다.
아, 그때 얇게 쓰는 거 아니었나?
이야, 구이, 구이용 나왔어요,
그때 처음 우리가 그때 와갖고 다르다 그때 불판에다 굽지 않아?
어?
그때 불판에다 굽지 않아?
아니, 아니, 못 가지. 그거는 이제 그거겠지.
이거는 뭐 어디 저기
여기, 여기 염소, 여기
여, 여기라, 여기라.
갈비살 아니?
염소.
갈비지, 갈비.
오.
이거 좋은 살인데? 나는 이제
여기는 특징이 이렇게 모데거리에서 뜬다니까.
아, 이렇게요?
응.
한번 놔둬봐요.
아, 이렇게?
응.
예, 주인,
아,
이거 가, 어.
주인 사장님이 하는 대로.
이게
하는 방식대로.
예, 예.
모데, 모데 끓인단 말이야. 그래.
아, 그래? 음.
거기가 질기지 않네. 그냥 부드러워.
아, 나는 그지.
먹어. 나 원래 알아서 먹을게.
어, 어,
응?
아, 여러분 진짜 부드럽네.
알아서 먹을게. 알아서 먹으라니까.
어.
그 짬밥 나중에 비오니까 먹을 거야.
아, 드세요.
음, 먹나.
아니, 어차피 사람 하나씩 드셔야 되니까 하나씩 드세요.
어.
<laughs> 빨리 됐습니다.
나, 나 좀 더 익혀 먹어.
아, 너무 맛있는데?
나 좀 더 익혀 먹을게.
새가 뭐라, 엄마.
익히면 맛없어.
그러니까.
아니, 이건 질길 것 같아요. 부드럽네. 어떤 부분은 질긴 부분도 있구나. 여러분, 맛있습니다.
아니, 여기까지 와서 파대기도 안 가져가고 돌 갖고 오는데.
조금해.
어이구, 그러니까 뭔가 막 부족한 느낌이.
갑자기
아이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사장님이 지금 술 드실 욕심에 지금 생각 안 하시고.
생각 안 했는 말이에요.
<laughs>
너무 적게 썰었나?
그냥 두꺼운 게 좋아.
맛있습니다.
두꺼운 거야.
고기가 지금 숙성 시간이 딱 좋을 것 같아요.
이거 몇, 얼마 정도 숙성을 해요?
맛있어.
얘가
네.
맥주 한잔 하실래요?
일주일, 일주일 넘은 것 같아요.
아, 숙성을, 오,
응?
네?
맥주 한잔 하실래요?
아니요.
몇 도시에서?
영하 일 도, 영 도에, 영 도에서.
영하 일 도에서, 영하 일 도에서 영 도로 일주일 숙성.
네.
그 정도는 제압해야 돼.
일주일 숙성하면 되는 맛있겠다.
음, 굉장히 맛있어요. 얘가 보니까 더 맛있네.
육색이 싹 변하거든.
국물 있어.
불고기?
아니, 수육이 왜 국물이 있냐고.
아,
밑에 국물 이걸로 해준다며.
우리 전골이야, 수육.
네?
전골이야, 수육.
수육이래.
아, 아니, 이게 왜, 왜 국물이 있냐.
수육인데 이제 국물이 있냐.
이걸로 해준다.
국물이.
국물이 없으면 고기가 완전 말라갖고 그 맛이 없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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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좀 그렇게.
네. 아, 먹을 줄 모르네.
나 이런 거 처음 먹어봐요.
이거를 딱 이렇게 넣고 고기 한 개 딱 올려가지고 소스
음.
네.
딱 얹어가지고
네.
그러면 그 유튜브가
이렇게, 이렇게 딱 말아갖고 이렇게 딱 해요.
여기다 해서. 아, <laughs> 어이구, 감사합니다.
아, 저렇게.
아, 요렇게. 여러분.
그래야 고추도 같이 먹고.
네, 이건 지금 수육이요.
그렇지. 예.
음.
젓갈은 이거를
처음에 와서 우리 집에 수육 먹고 가면 사람들이 반한다니까.
음.
이렇게 주니까. 수육 먹는 사람은 고기만 좋아하는 사람은 이렇게 주면 제일 좋아해요. 그러니까 채반에 받치면 이게 말라가지고 고기가
음.
맛있네.
딱딱해.
맛있어. 너무 맛있어. 아, 요거, 요걸 꺼내. 여러분, 이거 꺼내.
아, 이거, 이거 맛있네.
그래서 이렇게 하고, 고기를 넣어.
맛있네.
여기 넣어서 두 점 넣어도 되고.
송 회장님 한 잔 내야 되겠죠?
그 다음에 요거 소스.
니 한 잔 더 먹을 거지?
당연하지요.
이게 지금, 이거 생,
그래, 한 잔 더 먹자.
여기는 형님 어떻게 하냐면 이거를 야채하고
생강이죠, 생강. 생강인가?
예, 생각 맞습니다.
상추하고
네.
야채하고 상추하고
드셔.
버물러 먹어.
우리 경차 타고 오기 잘했다. 나랑 같이 연차 타고 왔으면 못 먹다.
음. 야, 살살 녹네.
맛있네.
살살 녹아.
이것도 괜찮네.
음, 음, 맛있네. 너무 뜨거워서.
한번 모임에서 몇, 몇 상 나가면 백만 원 나가거든.
염소감이 살짝만 내려, 내려가준다면 양을 좀 푸짐하게 줄 수 있잖아요. 서비스로 한 주먹 뜯어갖고 이렇게
아이고.
염소를 이제 많이 끼면 그럴 수 있죠. 한 주먹 딱
<laughs>
서비스로. 각 부위별로 이렇게 요리가 달라요?
예, 예.
그러면 이제 요렇게 하고 이제 밥은 어떻게 줘?
부위별로 이제
밥은 또 별도야?
이제 여기서 볶아서 드시면 됩니다.
음.
아, 그럼 볶아줘.
아,
그 고기 다 드세요. 고기 다 드시면은 예, 예.
여기다 볼까요? 음.
세훈이, 세훈이 두 시간 반이나 가야 된다는데 가다가 또 배고파면.
새로운 맛집.
좋은 시스템이 됐다니까요.
나는 형님, 형님, 새끼 고아 키우면은, 새끼 나면은 젖 먹일 때까지는 잘 주고, 근데 젖 먹일 때 수정이 들어가야 돼.
농장은 안 좋은데.
예, 형님 봐봐. 젖 먹일 때 수정이 들어가고 젖 뛰면은 뱃살에 그 나락시를 잡아버려야 된다고.
음.
젖 내려올 때까지. 그래야 새끼 키울 공간이 있고 임신 중독에 안 걸리고 주는 대로, 주인이 주는 대로 다 먹고 새끼를 크게 빼낸다고.
어우, 좋다.
원래 이거 긁어먹어야 되는
국물도 좋고.
아, 뜨거워, 씨. 대박.
아, 이걸 저 부어갖고 긁으면 완전 맛있을 것 같은데?
응. 안 돼.
아니, 얘도 살짝 부어봐.
안 돼.
아, 긁으면 맛있을 것 같아.
또 긁어먹는 맛도 예전에, 예전에 향수를 느껴야지.
아니, 나 근데 긁은 거 진짜 나가는 게 너무 많네.
아,
아니, 아니, 불고기에다가, 수육에다가, 방금 이 볶음밥에다가, 에?
아유, 힘들어. 아, 드셔보시오.
먹고 또 이걸 지금 이 소스를 먹겠다고? 와, 너무 맛있습니다. 정말로 맛있습니다. 이제 솥 탈탈 비었습니다. 솥 탈탈 비어.
갑니다, 형님.
네,
수고하십시오.
갈게.
수고하세요.
네.
어, 잘 가.
아, 요거 이제 바람 좀 자네.
사장님 잘 먹었습니다. 네.
예.